우리 고객님, 우리 BHP 10분 정도 했는데 병원에도 가시고 이제 한방도 가시고 다 가셔서 이렇게 한번 보시고요.
네.
아까 뭐 병원에서 침 맞으러 가신다고 했는데 지금 아까 지금 BHP 10분 한 다음에 느낌 좀 얘기 좀 해주실래요? 전국의 우리 유튜브 가족님한테.
네. 느낌이요, 좀 좋은 것 같아요.
어우, 좋은 것 같아요.
예, 예.
그리고 이제 제가 해드리는 게 목적이 아니라 100만 분한테 우리가 알려야 되잖아요.
네.
그래서 우리가 BHP 주인공으로 알리려면 내가 먼저 알고서 알려야지, 나도 모르면은 알릴 수가 없기 때문에 나도 하면서 나도 좋아지고 또 이제 알리면 더 좋은 거니까 어떻게 제가 알려드렸는데 정확하게 하시나 한번 어떻게 가서 하실 거예요?
네.
한번 해보세요.
이렇게요.
손톱으로 눌러서
잡아 당기는 척.
당기는 척 하면서 왔다 갔다 왔다 반동도 주시고.
예. 예.
그쪽 손가락이 아프셨어요?
예.
거기가 어떻게 아프셨어요? 왜 아프셨어요?
<laughs> 문에다가 다쳐가지고요.
오,
봉합했어요.
오, 봉합하셨구나.
예.
그리고 이제 손가락마다마다 다 해주는 것도 있고요.
예.
우리가 이제 기본적으로 손가락 끝에 꼭 꼭 이제 이렇게 눌러가지고 쭉 살짝 움직여주면은 더 효과가 있으니까.
예. 찔러서 털어주는 거.
그리고 이게 이제 BHP 명상이기 때문에 바른 자세로 숨 들어 마시고 내쉬고, 아, 나도 건강하고 모든 사람들이 건강해라.
예.
착한 마음으로. 얼굴 아까 얼굴이 더 좋아져. 더 얼굴이 확 편안해지신 것 같아. 얼굴이 편안해지신 것 같아가지고 이게 이제 마음도 편안하면은 몸도 좋아지고 마음도 편안해지고 이제 온몸이 다 좋아지고 손끝에 같은 데 막 기혈을 터주니까 막 소화도 잘 되고 그렇게 열심히 하셔가지고 필리핀 가신다는데 여행 잘 갔다 오시고 열심히 하셔가지고 기적의 주인공이 되시고 꼭 좋아지시고 그 다음에 나중에 또 좋아지면 얘기해 주시고 주변에 또 몇 분한테 알려주실 거예요.
예. 예. 제 아들도 턱관절이 있어서요.
오!
턱관절을 좀 한번 선생님한테 와서 치료를 받고 싶네요.
와, 와, 치료가 아니라 치유.
치유요.
치유 BHP 턱관절 제가 이렇게 또 알려드리고 혼자서 하게끔 하고 또 저도 좀 살짝 시범.
예. 예. 제 친구도 좀 알려주고 싶어요.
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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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.
친구가 너무너무 고생을 하고 있는 거 보니까.
와, 말이 시가 돼서 우리가 마포구가 건강 행복 도시가 되게 우리가 이제 재능 기부를 이렇게 아무 바라는 거 없이 조건 없이 제가 바라는 거는 아무 조건 없이 재능 기부를 해서 마포구가 진짜 행복하고 건강한 도시가 돼서 대한민국의 이제 모든 분들이 가서 뻗어가게끔 100만 운동에 100만 명 BHP 운동에 동참하는 거고요.
예. 예.
같이 함께 합시다. 우리 BHP 100만 화이팅! 와! 어이, 너무 감사드려요. 아까 오실 때부터 얼굴이 더 뭐 아가씨가 된 것 같아요.
예. <laughs>
<laughs> 와, 감사합니다.